입니다. 2차 방정식의 해가 모두 정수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해라는 거는 x값이잖아요. 그 x값이 모두 정수가 됐으면 좋겠대요. 두 자리 자연수 k, 가장 큰 건 얼마고 가장 작은 건 얼마냐, 두 개를 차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먼저 2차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건 좋은 점이 뭐야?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래서 근의 공식에 대입을 해볼게요. 짝수 공식에 대입을 할 거고 5 프라마이너 루트 25 마이너스 k 마이너스 마이너스 k, 그러니까 25 플러스 k가 되는데 얘가 뭐가 되고 싶다? 정수가 되고 싶다는 거야. 근데 <clears throat> 5는 이미 정수잖아요. 그러니까 정수에다가 정수를 더해야 정수가 나올 거 아닙니까? 이 전체가 정수가 되게 하는 k를 구하시면 되는 거죠. 루트 씌운 게 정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안에 있는 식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거든. 그래서 25 더하기 k가 완전 제곱수가 될 수 있도록 k를 한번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식 25 더하기 k가 일단은 제곱수가 되면 좋겠다. 그리고 k는 지금 두 자리 자연수잖아요. 그러니까 두 자리 자연수니까 사실은 k가 될 수 있는 범위는 10부터 시작해서 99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25에다가 뭘 더해야 우리가 제곱수가 될 수 있을까요? 10부터 가능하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K 더하기 25 더하기 k니까 k 더하기 25잖아? 그러면은 전부 다 25를 더한다고 생각해서 35부터 124까지인가? 뭐 그 안에 있는 제곱수 있어요? 얘가 지금 범위가 35보다는 커나 같고 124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제곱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36부터 느껴지죠? 36, 77에 49, 88에 64, 99, 81, 10 곱하기 10은 100, 그리고 121까지예요. 왜 그럴까요? K 플러스 25의 범위가 K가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건 사실상 35부터 124까지만 나올 수 있거든. 오케이. 이렇게 하고서 거기서 K를 구하시면 되는 거죠. K값 중에서 가장 큰 거랑 작은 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36 될 때가 제일 작은 값이 나옵니다. 11이에요. 제일 작죠? 아, 제일 작으니까 작을 숫자. 가장 큰 거는 121일 거예요. 그래서 25 더하기 K가 121 되는, 뭐 다 구할 수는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121에서 25를 빼니까 96인가 봐요. 96 맞죠? 따라서 이게 가장 또 최대값. 그러면 이제 구했다. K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거는 11이고 가장 큰 거는 96이에요. 다 두 자리 자연수 맞잖아. 두 개 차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96에서 11을 빼자. 96 빼기 11 하면은 85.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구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25 더하기 K가 가장 뭐 클 수 있을 때랑 가장 작을 때만 구하시면 되지 않을까? 왜냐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답은 3번입니다.